이재명이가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 청구를 기각한 데 대해 존중한다면서도 국민이 납득할지 모르겠다고 비판했어. 이재명이는 경범죄처벌법을 어겨도 다 처벌하지 않나라며 국민은 형법조항이든 식품위생법이든 법을 어기면 다 처벌받는다. 그런데 권한대행은 헌법상 의무를 명시적으로, 의도적으로 악의를 가지고 어겨도 용서가 되나? 라고 따져 물었대. 그러면서 이 점에 대해서 우리 국민께서 판단할 것으로 믿는다. 고 덧붙였어. 이에 대해 누리꾼들 반응은 이래. 나라가 이렇게 혼란스러운 건 딱 한 놈. 찌재명 때문. 전과 사범의 수많은 재판받는 피의자인 너가 제일당, 야당 대표인 걸 국민은 인정 안 한다. 국민은 탄핵 남발하는 더듬당을 납득할 수 없는 거야. 찌재명. 이 자식 빨리 영장 까는 것만 남았네. 넌 재판장도 안 나가서 벌금 무는 인간이 꼭 남을 험담해요. 공산당 정치장교 같은 모사꾼. 본인 죄는? 본인은 다 무죄고 남들은 다 유죄? 진짜 뭐 이런 사람이 있지? 근데도 대통령 한다고? 진짜 국민들이 미치지 않고서는 이런 사람을 뽑지는 않겠지? 사기꾼 이재명을 국민이 용서? 국민이 납득할지. 한덕수 보급법 어긴 놈이라고. 그럼 재명이 너는 법을 준수하는 사람이고 걍 헛웃음밖에 안 나온다. 이재명이 교도소에 수감되고 나면 세상이 바뀔 거다. 재명아, 이제 그만 깜빵 가자.